복소수 최고난도 삼 번 문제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 실수가 아닌 복소수 뭐가 있어요? 알파가 있어. 그죠? 이거에 대해서 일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알파와, 그죠? 일 플러스 알파분의 알파 제곱. 그죠? 얘네들이 뭐가 돼야 된대? 실수가 돼야 된대. 자, 여러분들 만약에 Z라는 복소수가 있다라 보세요. Z는 A 플러스 비아이야. 자, 얘가 실수래. 그럼 실수를 내면 뭐가 되겠어? 얘만 없어지면 되겠네. 얘 이꼴 뭐라고 놓으면 돼? 영이라고 놓으면 되잖아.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이 복소수는 이와 같은 복소수인데, 이와 같은 복소수인데 그 복소수들로 구성되어 있는 엄청 큰 복소수야. 얘를 내가 예를 들어서 제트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 얘도 또 만들어서 한번 엄청 큰 제트 투야. 그죠? 그럼 이렇게 복잡한 복소수가 뭘 조건 따지래? 자, 실수의 조건을 따지래. 자, 그럼 얘에 대한 명확한 개념이 있으면 이거 금방 따지는 방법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개념 파트 몇 강에, 삼 강에, 그죠? 이렇게 큰 복소수가 실수인지 허수인지 따지는 방법 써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 번 가장 우리가 일반적인 방법을 써보자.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여기 있죠. 여기 있는 속에 있는 우리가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여러분들 요거 갖다 넣어. 누구 계산해. 계산해. 연산을 해. 그죠? 연산 엄청 복잡하겠죠. 연산한 다음에 이제 요걸 제트 원이니까 제트 원은 어떻게 구분해야 되겠죠. 실수부와 무슨 부? 허수부로 구분한 다음에 실수부는 그대로 살려두고 허수부가 영이다 이렇게 하면 얘가 실수겠죠. 그럼 요 조건 갖고 또 어떻게 이 문제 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서 풀어야 되겠지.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복잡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야. 왜? 계산 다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게 또 옆에 또 있어. 옆에 또 있어. 또, 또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인 이 방법 갖고는 사실 그거 풀기가 힘들겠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 뭐로 계산한다? 자, 식계산을 통해서 바로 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 그죠? 그러니까 얘가 제트 원이 복잡한데, 엄청나게 복잡한데 얘가 뭐래? 실수래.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제트 원에 뭐에? 켤레 복소수 씌워, 씌우고 요 식을 풀면 바로 답이 나온다. 그러니까 요 식을 풀어. 풀어서 어떻게 여기에 연결만 시키면 끝이야. 됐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첫 번째 거 얘부터 볼게요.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분의 얼마? 알파. 얘가 실수해야 되는데 그럼 실수면 여기다 뭐 씌워라 했어? 켤레 씌워라 했어.
제곱분의 알파. 여기다 뭐 씌워? 켤레를 씌워야 되겠죠. 자, 그럼 켤레복소 성질에 의해서 자, 다 들어가면 되겠죠. 일 플러스 알파 바의 제곱. 그죠? 알파 바. 됐어요? 자, 양변에 정리하기 위해서 분모를 다 곱하자. 그죠? 그럼 이놈은 일로 곱하니까 어떻게 했어? 알파 플러스 알파의 알파 바의 제곱은 자, 일 플러스 일이 아니네. 알파 바 플러스 알파 바 알파의 제곱. 돼야 안 돼? 되죠? 어차피 여러분들 요, 요 식이나 여러분들 지금 제가 계산한 이 식이나 이 식이는 같아 안 같아? 같아. 근데 여기다 놓고서 연결시키니까 연결이 돼야 안 돼? 안 돼. 또 식도 바꿔야 되는 거야. 이해갔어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옮길게. 알파 제곱 알파 바 빼기 알파 알파 바의 제곱이야. 빼기 알파 플러스 알파 바는 영이다. 됐죠? 자, 요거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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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를 묶어보세요. 알파 빼기 알파 바 알파 알파 바 빼기 얼마야? 알파 빼기 알파 바. 자, 인수분해 돼, 안 돼? 자, 인수분해 알파 빼기 알파 바 요거로 묶으면 어떻게 되죠? 알파 알파 바 빼기 일 이퀄 영이다. 돼, 안 돼? 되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조건을 한번 써보자. 두 조건이 떴어. 얘 이퀄 영, 얘 이퀄 영 떴어, 안 떴죠? 그럼 여기 있네. 뭐가? 실수가 아닌 복소수야. 그죠? 그럼 여러분들 알파를 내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으면 b가 복소수니까 실수가 아니니까 영이 아니죠. 그럼 여러분들 이건 뭐야 이거? 켤레 빼보면 얘가 뭐야? 이비아이죠. 얘가 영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영이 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알파, 알파바는 얼마다? 일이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요 조건 속에서는 지금 이십과 이십 갖고, 그죠? 정리한 이십과 이십도 갖고 이십과 이십 같아. 누가 제일 좋아? 이십이 제일 좋겠죠. 이십 써야 되겠네. 자, 같은 방법으로 옆에 것도 한번 해보자. 빨리 해볼게요. 일 플러스 알파분의 알파의 <clears throat> 제곱이야. 여기 켤레 씌웠어. 일 플러스 알파 바 알파바의 제곱. 자, 곱해보세요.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의 제곱 알파 바. 이쪽은 알파바의 제곱 플러스 알파 알파바의 제곱. 됐죠? 자, 여러분들 보세요. 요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돼. 그럼 동시에 만족하려면 여기도 무조건 뭐 해야 돼? 조건이 알파 알파바는 무조건 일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왜? 이 조건에서 이거 풀어야 되는 거니까. 됐죠? 그러면 가볼게요. 자, 여기 있잖아요. 왜 여기서 이미 나왔잖아요. 그죠? 갖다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 알파의 제곱 플러스 얘는 얼마? 알파. 여기는 알파 바의 제곱, 여기도 대입해보세요. 얘는 알파 바네. 됐어요? 자, 이거 예쁘게 정리 이쪽으로 가볼게. 일로 넘길게. 알파의 제곱 빼기 알파 바의 제곱 플러스 알파 빼기 알파 바는 영이야. 저 요거, 요거 인수분해 되겠죠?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돼요? 알파 빼기 알파 바, 알파 플러스 알파 바. 됐죠? 어, 공통인수 있네. 묶어. 알파 빼기 알파 바로 묶으면 어떻게 돼? 얘는 알파 플러스 알파 바. 자, 플러스 일이 되겠네. 끝났네. 자, 여러분들 요 조건에서는 절대로 아까 전에 얘기했죠. 얘는 될 수가 없다. 조건 하나 더 찾았어요. 그 조건이 뭐야? 이 조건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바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 조건 하나 또 나왔네. 그럼 <clears throat> 요 두 식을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이 안 되네? 전개를 하자. 어떻게 되죠? 얘는 사의 알파 알파 바 플러스 이의 알파 알파 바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죠? 이제 여기다 막 넣으면 되겠죠. 이 값이 얼마? 이 값. 됐어요? 이 값이 일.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빼기 이 플러스 일이네. 그래서 답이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구하면 끝나겠죠. 그 답 얼마? 삼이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복소수가 이렇게 딱 뜨면 요게 어느 파트다? 실수네? 오, 몇, 개념 몇 강에 무슨 원리? 거기에는 이런 원리, 이런 원리가 있고 이거에 대해서도 두 가지 대해서 다 풀어드렸지. 그죠? 그래서 무슨 원리가 적용하고 이렇게 푼다 그래갖고 있죠. 이 개념 파트를 뭐한다? 정리 작업하는 하나의 문제에 불과하고 이런 문제는 수억 개도 더 된다는 거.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개념이 가장 중요하겠죠.